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사십 절까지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이면서도 연보교에서 연보를 훔쳐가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헌금 기도하면서 봉투를 이렇게 챙겼어요. 헌금 기도하면서 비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감사헌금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 짓을 한 거예요. 그게 걸려가지고 쫓겨나고 파문당하고 파직당하고. 가룟 유다는 그러니까 저는 예수님이 저는 도적이라 헌금교에서 돈을 훔쳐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마귀는 어느새 그를 자기 지체로 삼아서 예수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고 결과론적으로 예수를 팔아버립니다. 육체는 고난이 있습니다. 긴 것 같아요. 근데 돌아보니까 벌써 많이 지났네요. 많이 지났네요. 한평생 살아도 영혼이라는 것들 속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 영혼 속의 백 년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순간일 것입니다. 영혼을 위하여 한번 따라하면 시험 들지 않으리라.
시험 들지 않으리라.
영혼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포기치 않으리라.
영혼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포기치 않으리라.
여러분 중요해야 합니다. 자기 영혼을 위해서 시험 들면 안 돼요. 시험 들면 누누이 지금까지 계속 말한 게 뭐냐면 뿌리를 뽑아버리는 것 같아요. 시들어버리게 만드는 것 같은 거예요. 시험 들면 안 돼요. 자기 영혼에 시험이 들면 뿌리가 뽑히는 것과 같고 가지에서 자, 줄기가 찢어져 나오는 것 같은 거예요. 시험 들면 안 돼요. 그리고 자기 영혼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있는 동안에 육신의 모든 어려움과 힘든 것들, 시간 이런 것들이요, 사실은 자기 영혼의 때를 위한, 자기 영혼이 상급을 받기 위한 기회고 마지막 찬스예요. 마지막 기회예요. 우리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남은 그 모든 영광의 꽃이 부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저는 부활을 위하여 그 극형, 그 수모, 그 모욕, 결국 오른쪽으로 자기 목숨까지 내놓는 그것까지도 그 부활이라고 하는, 영원한 부활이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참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무엇으로 꽃이 피며 무엇으로 열매가 맺느냐? 부활입니다. 첫째 부활의 그 영광입니다.
성경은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말씀하셨어. 우리 예수님은 이 말씀을 보증하셔서 이 말씀대로 자기가 생명의 부활 첫 열매가 되셔서 너희가 내게 붙어 있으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도 동일하게 부활한다는 것을 보이신 이가 우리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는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지 아니하고 사망의 부활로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 내 구주 부르라는 거예요. 예수 내 주 좀 부르라는 거예요. 예수 내 하나님이시다 고백하라는 겁니다. 예수 이름을 믿지 않고 부르지 않는 자들은 심판받아 지옥불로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육체가 죽으면 뭘 아느냐 하지만 사람이 죽은 후에 모두 부활합니다. 우리가 지금 썩을 몸, 먼지로 된 흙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육체가 흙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영을 담아두어서 영이 바로 납니다. 몸이 회복하면 감각을 느끼는 것처럼 영일 때는 감각을 못 느낍니다. 그러나 신령한 몸을 입을 때는 모든 감각, 지정의 진선미를 갖고 감각을 갖고 부활하게 됩니다. 그 감각으로 천국에 보내버리고 그 감각으로 지옥에 보내버리는 겁니다. 부활 시에는 흙이 몸으로 붙는 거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가르쳐요. 잘못 가르치는 겁니다. 몸이 흙이 다시 몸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몸, 신령한 생명의 몸으로 부활해서 그 하나님, 그 나라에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육체는 속성적으로 보면요, 우리와 같습니다. 속성. 그러나 본질은 틀립니다. 우리의 본질은 흙으로 만드는 거고, 그런 말씀 육신이 된 거고, 이게 다릅니다. 예수께서 태초에 우리에게 말씀하실 적에 우리는 흙으로 지어서 생기를 부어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영적 교제가 되었다면, 존재가 되었다면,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속성은 같아요. 육신이라고 하는 속성은 같아요. 예수님이 배고프셔서 무화과나무 잎도 때도 아닌데 무화과나무 잎도 보이게 되고 우시기도 하고 피곤해서 주무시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시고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의 육신은 우리의 속성과 동일합니다. 시장기를 느끼고 목마르고 때리면 아프고 우리의 모든 것을 삼십 년 동안 경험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가난을 경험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억울함을 경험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질고 질병을 경험하신 분이에요. 감정도 있고 육신의 속성은 우리와 똑같습니다. 사람입니다. 잉태해서 열 달 만에 태어난 것, 그것도 우리와 같은 속성입니다. 동일합니다. 그러나 본질은 틀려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피를 너무 많이 흘리니까 목마르다. 주무시기도 하고 근심도 하고 걱정도 하고. 우리는 흙으로 지음받았어요. 우리는 정욕이 있습니다. 식욕도 정욕이거든요. 어디 뭐 돌아다니고 뭐 구경 다니고 이게 다, 다 정욕이거든요. 하다못해 물건 사고 뭐하고 이거 다 정욕이거든요. 유행 따라 살라고 그러는 거 다 정욕이거든요. 사람이 정욕이 없으면 죽은 시체입니다. 근데 예수는 정욕으로 지은 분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다른 거예요. 예수는 흙에서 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흙에서 났지만 예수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고 그 말씀이 살찌주고 피 흘리심으로 인하여 그 피를 의지하고 그 살을 의지해서 영생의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는 인간의 육체와 속성은 같으나 본질은 다르고 그리스도는 말씀 육신이 되어 오셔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부활 때는 우리의 몸이 흙이 다시 붙는 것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잘못 알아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해하고 흙이 다시 변해서 다시 저거 된다고, 그래서 화장도 하면 안 된다고 그랬다고요. 중세나 이 오래 저기 유럽 교회에서는 그래서 교회에 묻히기를 원하는 거예요. 거기서 부활한다고. 그래서 부, 화장을 뭐 용납을 안 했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뭘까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영을 위하는 일이다.
영을 위해 하는 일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이유가 여러분 뭐예요? 그것도 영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속죄받고 죄 용서 받으려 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 영혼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헌신봉사 충성 왜 해요? 자기 영혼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기도해서 응답 받으려고 그래요? 자기 영혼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고 이것을 육체에 채우려 하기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에 있는 죄를 회개해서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리신 그 공로 앞에 용서받을 수 있고, 영적인 존재로서 죄는 하나님의 은혜로 벗어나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의 죄, 여러분과 나의 가지고 있는 저주는, 사망은 영적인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용서받는 겁니다. 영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활 때는 사람의 영이 홀연히 신령한 몸을 입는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생명이 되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존재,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의 양식으로 살 수 있는 존재, 신령한 존재가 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몇백 년 전서부터 이 진화론이 강세가 돼서 이 마귀가 잡는 거거든요. 이 아, 진짜 마귀가 이거 하는 그것을 이 전체 공중권세 잡은 자니까 이걸 그걸 당연시하고 있잖아요. 원숭이로 된 거. 지금 하나님이 창조했다면 그걸 미친놈 취급하는 세대가 돼버렸다고요. 영이 부활해 신령한 몸이 되어서 눈에 보이지 않던 영적 존재가 신령한 몸을 입게 됩니다. 그 영혼이 썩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그 몸을 입고 영생을 하든지 지옥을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합니다. 불안한 몸에 감각도 있습니다. 아픔도 있습니다. 괴로움도 알고 번민도 합니다. 이렇게 회복해서 천국 가고 그렇게 회복해서 지옥 보내는 겁니다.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합니다. 생명의 부활하든지 심판의 부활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판 받기 위한 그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 자들은 이 땅에서 한 백 년 동안의 모든 것을 허비한 사람입니다. 영생에 들어가기 위하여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자들은 이 한 백 년 동안 살면서 예수 공로 의지해서 부족한 거 알고 연약한 거 알고 약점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얼굴에 철판 깔고 열, 얼굴에 두꺼운 구리판 깔아버리고 예수만이 내 죄를 용서하십니다 라고 하며 죄를 고백한 자들이에요. 사회의 정의가 강한 사람들이 뭔지 아십니까? 마이, 네 죄는 네가 책임져야지 무슨 죄를 남에게 넘겨? 이런다. 그래서 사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우리는 예수 보혈, 예수 공로 앞에 나온 자들입니다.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다. 개나 돼지나 이 동물들은 각혼이 있어서 북망산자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이 있어서 반드시 영의 죄 용서 받아야 되고 영혼이 예수로 옷 입지 아니하면 안 되고 영혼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지 아니하면 안 되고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지 아니하면 안 되는 그런 존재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내 영혼은 반드시 죄 용서 받아야 되고 예수로 옷 입어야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이 네 가지를 우리 영혼에 채우지 아니하면 나중에 부활했을 때 그 사람의 영혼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예수를 옷 입지도 않았어. 예수의 부활의 그 보혈의 생명을 덧입지도 않았어. 죄 용서받지도 않았어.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채우지도 않았다면 과연 그 사람이 어떻게 될까? 부활 때 그 말씀이 채워지지 아니하고 예수를 옷 입지 아니한 영이, 그 영혼의 형편이 어찌할꼬 여러분들은 고민하셔야 합니다. 혹시 그것이 내 영혼은 아닐까? 두드려 보셔야 됩니다. 뒤돌아보셔야 합니다. 늘 항상 여인들이 쓰는 동경, 거울로 만든 물두멍에 자기 자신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늘 그 물두멍이 내게 있어서 항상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날에는 아들의 음성을 들을 것입니다. 어떤 자는 아들의 음성을 듣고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이고, 어떤 자는 아들의 부활을, 아들의 음성을 듣고 생명의 부활로 나와 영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스스로가 아껴주지 아니하면 그 누구도 여러분들의 영혼을 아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에는 별 도움이 되는 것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을 위해서 받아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을 위해서 받으면 멸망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고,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잘 박힌 못이 되어 항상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는 그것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인하여 항상 여러분들이 자기 영혼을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복음 읽으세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복종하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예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순종하는 겁니다. 예수 말씀으로 인하여 성령을 내 영혼에 모시는 겁니다. 예수 말씀으로 인하여 성령의 은사를 내 영혼에 받도록 애쓰고 힘쓰는 것입니다. 자기 영혼을 아끼고 사랑한다면 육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성도들은 부활이라는 보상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이라는 보상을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회는 유일하게 부활의 종교입니다. 전 세계의 모든 종교들이 많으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없습니다. 사이비 종교들이 기독교의 것을 가져가서 부활을 얘기할지언정 애초부터 예수님이 부활이요, 나는 부활이요 라고 하시며 말씀한 건 우리 예수님뿐이 안 계세요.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믿는 믿음 아무것도 아니요. 여러분이 성경 읽는 거 모든 것 고행뿐이 안 됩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들의 믿음이나 여러분들이 행하는 그 모든 것이 헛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말씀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파하는 거 헛된 것이고, 여러분들이 헌신 봉사하는 거 헛된 것이고, 또 예수를 위하여 순교하는 것도 부활이 없다면 헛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헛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아주 그냥 말씀을 합니다. 다른 말로는 구원도 죄용서도 천국도 헛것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부활의 신앙이 있다.
나는 부활의 신앙이 있다.
예수 부활하셨다.
예수 부활하셨다.
나도 부활하리라.
나도 부활하리라.
생명의 부활, 의의 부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부활로 우리는 그 앞에 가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은, 여러분과 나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요, 부활이. 여러분들이 지금 영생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하셨으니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나라를 사모하고 그 나라를 꿈꾸고 그 나라에 대하여 열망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보다 원숭이가 사람이 됐습니다라는 믿음이 더 큰 믿음이래요. 더 큰 믿음이 있어야 그것이 믿어지지 결단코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영생이라는 하나님의 믿음의 보상. 우리가 수고해서 얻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영생 얻으려고 뭐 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영생은 하나님이 베푸신 일방적 은혜예요. 일방적 은혜예요. 한번 따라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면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며 당연히 따라온다.
당연히 따라온다. 이것이 영생이거든요. 그래서요, 신앙생활은요 뭐냐면 영생을 얻기 위하여 뭐 애쓰고 몸쓰고 힘들게 것이 아니라 보존하는 거예요. 믿음을 보존하는 거예요. 믿음의 뜻이 뭐라고 그러냐면 순종하기를 계속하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생은 뭐냐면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죄 용서받고 거듭났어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었어요. 그 다음에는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가는 거예요. 끝까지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보존하지 아니하고, 에이 뭐 그때 뭐 한번 뭐 기도원 가가지고, 아니 부흥사 와가지고 뭐 뭐 어떤 뭐 했는데 뭐 뭐 뭐 현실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 그 구원에 대해서 그건 포기된 죄, 사상죄와 같은 죄. 우리 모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씌워주는 면류관을 써야 합니다. 면류관은 왕만 쓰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부활이라고 하는 첫째 부활이라는 그곳에는 면류관을 씌워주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난 받아들이는 우리 성도들 되기 원해요. 예수님 한번 따르면 예수님 씌워주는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믿음으로 보리라.
예수님이 씌워주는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믿음으로
여러분의 믿음으로 예수님이 씌워주는 면류관을 쓰고 여러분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는 거예요. 다른 것이 믿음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내게 보상하시는데 면류관으로 보상하시고, 우리 예수님이 나에게 갚아주시는데 하나님의 영광으로 갚아주시고, 그걸 믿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는 그의 증거들을 받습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에 있는 동안의 믿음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여 권세를 얻고 믿음으로 기도하여 응답받고 이 땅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이 주신 예수 이름, 그 이름으로 사용해서 응답받고 그 영광을 갖고 그 영광으로 인하여 증거를, 억만분지 일뿐이 안 되는 것인지도 모르지만 그 증거가 내게 있다는 거죠. 아, 왜냐하면 주님이 보장해 주셨어요. ἐν τῷ ὀνόματι Ἰησοῦ αἰτέω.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반드시 내게 주겠다. 믿음으로 우리는 모든 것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받았어요. 권리증을 받았다. 우리가 믿음을 사용하여 성령이 하시는 일에 참여할 수 있고 내세의 기쁨, 내세의 능력을 경험할 수도 있고 그의 신비하고 신령한 은혜 속에 참여할 수도 있고 우리 이 땅에서 하늘의 권능, 하늘의 권세와 하늘의 것들을 소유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권능을 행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방언도 말합니다. 귀신도 내쫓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유가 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영원한 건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이 땅에서 육신 있는 동안에 잠시 그 나라에 대한 아직 억만분지 일도 안 되는 것에 대한 경험일 뿐이에요. 그게 다 인양해서 타락한 자가 얼마나 많아요.
영원한 것이 반드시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갚아주시려고 나타난 거예요. 나에게 갚아주시려고 나타날 거예요. 우리 믿음을 사용해야 돼. 그래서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사용하리라.
예수 믿는 믿음을 사용하리라.
그러니까 믿음의 능력이 예수 안에, 예수 이름 안에 있게. 예수 이름 부르세요. 예수 이름 부르세요. 멍하니 있지 마시고 예수 이름 부르세요. 믿음으로 집안일을 하고 믿음으로 모든 일을 하는 거예요. 집안에 붙어있는 귀신들, 어려서 들어온 귀신들, 내 기업을 해코지하려는 귀신들, 관계, 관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귀신들, 저주받은 것들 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몰아내야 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봉사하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우리 모두는 믿음을 사용하여 믿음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권리, 이 땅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억만분지 일분이 안 되는 거인지도 모르는 아주 적은 그런 권리와 특권들을 받아누릴 수 있다는 거죠. 이 땅에 신령한 것들을 다 못 보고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내 영혼에 보상하시는 그 보상함, 그 첫째 부활에 하나님이 면류관 씌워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영광으로 갚으시는 것에 대하여 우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 말씀 위로 거룩하지 않았나요? 예수 말씀으로 순종하고 있지 않나요? 예수 말씀으로 성령 모시고 있지 않나요? 예수 말씀으로 성령의 은사들이 임하지 않았나요? 그랬다면 자기 영혼을 위하여 이제는 자기 면류관을 위하여 애쓰세요. 하나님의 영광 보려고 애쓰세요. 그것만이 하나님이 갚으시는 그 믿음에 대하여 보상하시는 능력입니다. 이 시간 우리 주 예수의 몸으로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평생 순종하며 살겠으니 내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영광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 영혼이 면류관 쓰도록 내가 내 영혼을 사랑하고 내가 내 영혼을 위해 주고 내가 내 영혼을 위하여 애쓰고 힘쓰게 일하겠사오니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달라고 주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